예, 오늘 밤은 인생의 터가 무너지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고 기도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어, 한평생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다 예외 없이 어, 한두 번의 또는 그 이상의 어려움들을 다 겪게 되지요. 나는 살아가면서 한 번도 어려움을 겪은 적이 없다, 이런 사람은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누구나 다 어려움을 겪게 마련이죠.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언제가 가장 힘드셨습니까? 가장 힘들었던 그 시기. 그 힘든 시기는 얼마만큼의 어려움이셨는지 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인생이 무너지는 것 같은 어려움. 이제는 모든 게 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이 될 정도의 그런 어려움을 경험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만일 우리가 그러면 그럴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정말로 인생이 무너지는 것 같은, 이젠 더 이상 희망이 없고 모든 게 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이 될 정도의 어려움을 겪게 된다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떤 모습을 취하게 될까요? 정말로 믿음으로 우리가 그걸 잘 이기고 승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해 보십시다. 나는 정말 그걸 잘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할 수 있을까? 나는 정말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을까? 아니면 그 어려움 앞에서 넘어지고 무너지는 그런 사람밖에는 될 수 없을까? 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인생의 터가 무너지는 이런 어려움, 이런 큰 어려움을 겪게 될 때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는가? 우리 그것을 오늘 본문의 다윗의 믿음을 통해서 그걸 잘 배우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다윗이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정말 인생의 터나, 터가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어려움을 겪는 것들을 보게 되는데요. 다윗의 인생을 생각해 보면 한편으로는 참 이해하기 어려운, 좀 아이러니하다 그럴까요? 그런 인생을 살아온 사람 같아요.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한 사람이에요. 사도행전에 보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보고 뭐라 그랬다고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이런 표현은 다른 사람에게 잘 안 쓰신 것 같아요. 근데 정말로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할 정도로 다윗을 굉장히 기뻐하셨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나님이 마음에 들어하고 기뻐하신 그 사람이 그의 인생을 살펴보면 계속해서 고난과 어려움의 연속이었다는 거예요. 뭐 어려서부터 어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그저 편하게 산 적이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 목동으로 살 때는 예? 그 아버지 양 지키느라고 사자나 곰이 와가지고 어린 양 새끼 잡아가면 또 쫓아가서 사자하고 곰하고 싸워가지고 그 양들을 뺏어오는 참 이런 삶을 살았고, 청소년 시절에는 골리앗하고 맞서 싸우기도 하는 이런 일도 있었고, 그래서 골리앗을 눕히고 나서 예? 전, 전국적으로 그저 인기를 좀 얻게 되고 이제 좀 잘 되나 싶었는데 누구에게 미움을 받습니까? 사울 왕에게 미움을 받아서 거의 뭐 죽다시피 하고 거의 십 년이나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 다니는 그 좋은 시절 다 그렇게 도망 다니느라고 도망자 신세로 그렇게 살아갔고, 어디 그뿐입니까? 이제 왕이 돼서 정말 좋은 왕궁에서 좀 호의호식하면서 편안하게 잘 사나 싶었는데 자식들 안에서 분란이 일어나고 큰아들 암논이 이복동 여동생을 성폭행하는 이런 일이 일어나고, 그것 때문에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들은 아버지에게 그저 반감을 갖게 돼서 아버지를 죽이려고 막 달려드는, 아 이런, 그래서 막 그냥 맨발로 울면서 도망가야 되는 뭐 이런 파란만장한, 예, 아주 고난과 환난의 연속인 험악한 인생을 다윗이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 보면 오늘 본문의 시대적 배경이 언제인지는 잘 모르지만은 정말 그 이 악한 사람들에게서 목숨의 위협을 받는 굉장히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자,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그 시위에 먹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화살을 해서 활을 당기고 있는 거예요. 놓으면 날아가서 꽂히는 것이죠. 지금 악인이 자기를 향해서 화살을 시위에 먹여가지고 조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럴 정도로 지금 다 자기 목숨이 경각에 달려 있다고 하는 거죠.
어제 말씀 준비하면서 어, 그 지금 국민의힘 대표, 아니지 전 대표가 됐군요. 이준석 씨가 생각이 났어요. 지금 우리 시대 정치인들 중에서 제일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국민의힘 전 대표인 이준석 씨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되는데, 어, 뭐 비상대책위원회가 다 꾸려져가지고 출범을 해서 이제는 국민의힘 대표에서 이제 해임이 됐다 그래요. 전 대표라고 그렇게 뉴스에서 얘기하는데, 한때는 우리나라 정치계에 삼십 대 거대 야당의 대표가 선출됐다고, 또 그를 중심으로 해서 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새로운 또 예, 예, 보수 대통령이 탄생이 됐다고. 그래서 이 젊은 정치인의 등장이 정말 굉장히 센세이션하고 우리나라 정치 발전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막 환호하고 박수치고 기대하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어떤 세력의 미운 털이 박혀가지고 거의 쫓겨나는 신세가 돼버렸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우리나라 정치가 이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 이준석 씨 이렇게 보면 아직 진짜 좀 정치하기에는 좀 많이 어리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실 여러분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어? 그래도 자기가 한 정당의 대표까지 지냈는데 뭐 경찰 수사 끝나지도 않았는데 자기 징계를 먹여놓고 나중에 비상대책위원회 꾸려가지고 자기 해임시키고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아무리 억울해도 그걸 완전히 자기 속을 배를 확 다 이렇게, 예? 뒤집어가지고 그걸 다 속내를 보이면서 대통령까지 비판을 하면서 자기 자리를 찾아가려고 하는 걸 보면, 그래서 자기 자리가 찾아지는 게 아닌데 참 아직은 좀 많이 예, 좀 이게 노련하게 노숙하게 정치하는 아직 그런 나이는 안 되는구나. 아, 그건 좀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아직은 참 미숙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만은, 그런데 여러분, 사람 하나 키우기가 얼마나 힘들어요. 사실 우리나라 정치계에서 그 젊은 나이에 그런 정도의 식견을 가지고 뭐 진보냐 보수냐를 떠나가지고 그래도 그런 정도 나라와 시대를 바라보는 눈을 가진 사람, 정치적 식견을 가진 사람을 길러낸다는 자체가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게 보수든 진보든 우리나라 정치계에 아주 큰 재목이 될 만한, 잘 크면 정말 이 나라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인데, 어, 좀 미숙하고 어리고 하더라도 정말 정치 원로들이 좀 잘 다독이고, 예? 또는 위로하기도 하고 또 가르쳐주고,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를 위해서 더 크게 좀 이바지하도록 그렇게 좀 잘 이렇게 배려하고 키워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 그런데 자기들 마음에 안 든다고 수근수근하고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쫓아내고, 뭐 이제 가처분 신청이 법원에서 어떻게 발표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그게 법적으로 맞느냐 안 맞느냐에 따라서 모양새가 국민들 보기에 좋지가 않아요. 아름답지 않아요. 덕스럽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그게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 그래도 법을 동원한 폭력일 수 있단 말이죠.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어요. 참 이런 면에 있어서는 야당이나 여당이나 별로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정치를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야당이나 여당이나 다 예수 믿어야 된다. 아멘도 안 하시네. 여러분 정치 보시면서 무슨 생각해요? 저는 볼 때마다 그 생각해요. 세상에 저렇게 공부 많이 하고 저렇게 똑똑한 사람들이 왜 저렇게밖에 못하냐 이거예요. 저거는 지식으로 달라질 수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정치 고단수가 돼도 안 된다 이거예요. 여러분 야당이나 여당이나 다 예수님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믿고 정말 생각과 마인드가 달라져야 돼요. 그렇지 않으니까 권력에 눈 멀고 자기 기득권을 챙기려고 하니까 뭐 모든 걸 다 동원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법을 이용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들 욕심을, 자기들 생각을 관철시키고 이루어 가잖아요. 예수님을 믿고 사람이 달라지지 않으면 절대로 올바르게 갈 수 없다. 자기 욕심을 따라서 가는 거지. 그래서 역시 세상의 소망은 우리 찬송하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밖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믿고 근본적인 마인드가 달라져야 올바로 정치할 수 있다. 여러분, 권력 짧습니다. 그죠? 불과 사 년, 오 년이에요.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하는 것이 오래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도 보고 계시고 백성들도 다 보고 있다는 말이죠. 여러분, 이준석 대표가 하나님 믿는지 안 믿는지는 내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얼마나 지금 어렵겠어요. 그 삼십 대 젊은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데 밤잠이 오겠습니까? 밤잠 안 오죠.
정말 터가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인생의 경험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살다 보면 원하지 않게 그런 어려움들이 우리에게도 닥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별로 잘못한 것도 없는데 괜히 다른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고 나를 또 싫어하는 사람들이 세를 규합해가지고 왕따를 시키고 불이익을 주고 얼마든지 우리가 그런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는 거죠. 사업이 어렵게 되고 또는 중병에 걸리거나 큰 빚더미에 앉아서 정말 인생의 터가 흔들리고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러한 어려움을 우리가 당할 수가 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떤 모습을 취하게 될까? 정말 믿음으로 이 모든 일들을 잘 이길 수 있을까? 아니면 거기서 무너지게 될까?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결국 다윗이 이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승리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어떻게 다윗이 승리했느냐? 일 절에 보니까 다윗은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로 피했다 그랬어요. 자, 일 절 전반절에 보니까 그랬어요. 그죠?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그렇습니다. 다윗의 일생을 쭉 보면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을 떠나서 산 적이 없죠. 어렸을 때부터 늘 하나님 안에서 살았죠. 좋으나 싫으나, 예, 뭐 더우나 추우나 늘 주님 안에서 그렇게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왔죠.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게 뭐예요? 시편이죠. 예, 다윗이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로 피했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게 시편이고, 그래서 시편 백오십 편 중에서 다윗의 시가 제일 많은 거죠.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께로 피했습니다. 여러분, 시편 십육 편에 보니까 다윗이 이렇게 살았다고 자기가 고백하는 걸 보게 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자기 앞에 모시고 살려고 했다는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내가 주님 앞에, 주님을 내 앞에 모시고 그렇게 살려고 하다 보니 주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계셨고, 주님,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내가 흔들리지 않는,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이런 삶을 살았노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어렸을 때부터 늘 고난의 연속이었지만 그런 환난 중에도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 같은 아름다운 시를 지을 수 있었다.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이 뭐 왕궁에서 평안하게 살 때 지은 시가 아니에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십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신다. 내 잔이 넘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언제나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로 피하고 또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하나님과 함께 살아왔던 다윗의 아름다운 삶이요 신앙 고백이죠. 그렇습니다. 다윗은 어렸을 때부터 늘 하나님께로 피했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인생은 승리하는 인생으로 살아왔던 것입니다. 자, 그렇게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로 피하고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다윗에게 옆에 있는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옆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일 절 하반절 시작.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옆에 있는 사람들은 뭐라 그런다고요? 다윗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해라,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하나님께로 피했는데 새같이 너 산으로 도망해라, 이렇게 얘기, 이게 무슨 얘기겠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런 거죠. 야, 하나님께 기도만 하고 있다고 되냐? 아니, 네가 할 걸 좀 하면서 해야지. 하나님께 기도만 하고 있다가 그러다가 망하면 어떡하려고? 안 되면 어떡하려고? 좀 네가 할 수 있는 걸 좀 찾아봐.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삼 절에서 뭐라 그런다고요? 삼 절에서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겠느냐? 너 하나님만 바라고 있다가 그 네 기도대로 안 돼서 진짜 너 인생이 완전히 터가 완전히 무너지면 네가 의인인들 뭘 할 수 있겠느냐? 이제 인생이 완전히 망가졌는데. 그러니 기도만 하고 있지 말고 너의 산으로 도망해. 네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강구해서 너의 방법대로 좀 어려움을 헤쳐나가 봐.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다닐 때 엔게디 굴에 숨어 있을 때 사울 왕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굴에 뒤를 보러 들어왔어요. 사울과 부하들이, 아, 다윗과 부하들이 그 어두컴컴한 데 숨어 있는데 사울 왕이 자기들 코앞에까지 뒤를 보러 들어온 거예요. 칼 빼가지고 꺼내서 치면은 끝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윗의 부하들이 뭐라 그럽니까? 왕이요, 세상에 이렇게 좋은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 이거는 왕에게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한 번에 날려버리십시오. 그렇잖아요. 아니, 누가 보더라도 지금 사울 왕에게 쫓겨다닌, 목숨이 위협을 받고 쫓겨다닌 게 얼만데 이렇게 좋은 기회가 어디 있어요? 이 원수를 처단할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어디 있어요? 자, 그런데 다윗이 뭐라 그랬다고요? 다윗이 얘기하기를 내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다. 할 수 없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할 수 없는 거다. 그래서 사울 왕에 대한 부분은 자기 손을 딱 내려놓고 하나님께 다 맡기죠. 여러분, 물론 우리가 기도만 하지 말고 움직여야 될 때가 있습니다. 움직여야 될 때가 있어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모세에게 뭐라 그런다고요? 아니, 어찌해서 계속 나한테 부르짖고만 있어? 왜 기도만 하고 있어? 그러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해서 앞으로 나가라 그래. 지금은 기도할 때 아니고 뭐예요? 네가 해야 될 일을 할, 할 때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십삼 절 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여기서는 뭐라 그런다고요? 가만히 서서 오늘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는 거예요. 너희는 가만히 있을, 있을지니라. 하나님께서 싸우실 거다. 그러니까 이때는 뭐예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요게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 쪼로리 같이 있어요. 그 같은 상황 속에서 한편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하나님만 보라 그러고 또 한편으로는 뭐라 그래요? 왜 부르짖고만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 앞으로 나아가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왜 그럴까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고 하시는 말씀은 애굽, 애굽 군대를 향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지금 애굽에서 갓 나온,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세리 하다가 갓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그 당시 세계 최강이라고 한다, 한다, 하는 애굽 군대와 싸워서 뭘 할 수가 있겠습니까? 싸워서 이길래야 군사력으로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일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만 해야 돼요? 그때는? 그때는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은 누가 할 수 있어요? 그건 모세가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할 수 있는 일은 네가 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고 네가 할 수 있는 일은 네가 해라. 근데 네가 할 수 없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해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리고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하다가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때, 하나님이 다윗 왕에게 사울 왕을 처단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닐 때 그걸 분별하고 그때는 어떻게 해요? 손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이 사울 왕과의 관계의 문제라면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럴 때라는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들은 왜 기도만 하고 있느냐? 다른 것도 하고 좀 너의 방법도 찾아보고 좀 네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해라 그러지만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사울 왕을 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해요? 오직 하나님께 피하고 모든 걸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그렇게 살아갔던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로 결정하고 하나님께 맡깁니다. 자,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그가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어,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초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하나님의 보좌가 하늘에 있는데 하나님의 눈이 모든 인생을 통촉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감찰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오 절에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육 인 육 절에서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셔서 심판하신다는 거죠. 칠 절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여러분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다윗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었다고 하는 겁니다. 하늘에서 살아계셔서 모든 것들을 다 보고 계시는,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믿었다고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때가 되면 시시비비를 다 가려주시고 정의롭게 심판하시는 그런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 하나님께 맡겨드렸고, 예, 오직 자신은 뭐만 하기로 결정하느냐? 우리 하나님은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니 자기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하겠다고 그렇게 결정하는 걸 봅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악한 사울 왕을 하나님이 정리해 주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길보아산 전투에서 블레셋과 전쟁하면서 결국 거기서 패하게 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서 예, 세상을 떠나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왔다고 성경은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대기 기자는 그걸 어떻게 얘기하냐면 단순히 전사한 걸로 기억하지 않고 하나님이 심판하셨다고 기록을 합니다. 역대상 십 장입니다. 시작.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도다. 다윗의 믿음대로 하나님께 내어 맡겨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심판하사 그 나라를 다윗에게 넘겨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다윗이 정말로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면서 인생의 터가 무너지는 것 같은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떻게 승리했는지를 우리가 잘 배우기를 원합니다. 인생이 무너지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 나중에 때가 되면 시시비비를 다 가려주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기뻐하는 일을 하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의 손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은 누구를 자기 인생의 터로 삼았느냐? 하나님을 자기 인생의 터로 삼았다. 우리가 건강을 터로 삼고 물질로 터로 삼고 세상의 것으로 터를 삼으면 어려움이 오고 큰 환난이 올 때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반석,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터, 하나님 그분. 그래서 시편 십육 편 팔 절에 그랬다고 그랬죠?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도 다윗처럼 우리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터로 삼고 하나님 안에서 어떤 어려움이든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